자, 해볼게요. 자, for문을 쓰래요. 네. 아, 이거 뭐 <clears throat> 자, 이거를 네. 여기 i가 있죠? 여기 i. 자, 요거를 제가 다 지워볼게요. 밑에 거를 다 지우고 이것만 제가 이렇게 세 개를 써보겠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뭐라고 나와요? 8, 1은 8이 그쵸? 세 개 나오겠죠? 자, 이걸 어떻게 하면 돼요? 요 사이에다가 이 i 뿔뿔 요거를 더해주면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 되죠? 자, 근데 나는 이것 자체를 몇 번 반복하고 싶다? 세 번 반복하고 싶죠? 그러면 맨 처음 뭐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? While문으로 while문은 네. While문 i는 이렇게 뭐 이건 아시잖아요, 그쵸? 네. While이 뭐뭐 할 때 동안 i가 3 이전까지는, 3이 되기 전까지는 당분간 얘를 계속 반복하겠다. 네. 그런데 여기서 이제 for문으로 바꾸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네. 요거 for로 한 다음에 앞뒤에다가 이거 이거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거보다 위에 있는 거 잘라내기 해서 앞칸에 넣어주고 밑에 있는 거 잘라내기 해서 뒷칸에 넣어주고 그럼 끝이죠. 됐어요. 그럼 이거를 9로 고치면 됩니다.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해볼게요. 자, 바로 자, var 단은 8. 맨 처음에는 이런 거 하실 때는 그거부터 하시는 거 1부터 9까지 출력하는 거 먼저 해볼게요. 자, for문 자, 시작점, 그러니까 시작점이 뭐예요? 1. 끝점이 뭐죠? 9. 보폭이 뭐예요? 네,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냥 시작점, 끝점, 보폭. console.log 한 다음에 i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일단 요거 나오면 성공인 거죠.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돼요? 천천히 이거 곱하고 실행, 앞에다 단 더하고 단 더했죠? 그 다음 또 어떻게 해요? 또 이제 뭐야 이거 i인데? 그쵸? 여기다 더하는 게 아니라 더하기 i, 네, 이렇게 요거 빠졌죠? 이렇게. 네, 됐네요. 자, 시작점, 끝점, 보폭. 네, 그거 기억하시면 됩니다. 네, 됐어요.